우리 동네 해결사 안반장 X깡변 팩트체크. 사패산 터널 1억짜리 금팔찌의 행방. 주인 안 나타나면 진짜 내 거 되나? 유실물법 팩트 폭격. 안녕하십니까? 구미의 해결사 이기넷 대표 구미아빠 안이기 안반장 왔심더. 사장님들, 의정부 사패산 터널 근처에서 100돈짜리 금팔찌 주워가 신고한 뉴스 보셨는교? 시가로 1억 가까이 된다 카는데 이거 주인 안 나타나면 우회되는지 다들 눈이 번쩍 뜨일 깁니다. 우리 똑똑한 법무법인 로하스의 강주호 변호사 깡변님 모시고 법적 팩트 함 짚어봅시다. 로하스 깡변의 전문가 심층 분석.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로하스 강주호 변호사입니다. 이번 백돈 금팔찌 사건의 법률적 핵심을 짚어드립니다. 1. 습득자의 소유권 취득. 유실물법 제11조에 따라 경찰 접수 후 6개월 동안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습득자가 소유권을 갖게 됩니다. 2. 3개월 이내 수령 필수. 소유권을 얻은 날로부터 3개월 안에 물건을 찾아가지 않으면 해당 유실물은 국가로 귀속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3. 보상금의 권리. 주인이 나타날 경우 습득자는 물건 가액의 5에서 20% 범위에서 보상금을 정당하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법무법인 로하스는 정직한 행동이 법적 권리로 이어지도록 정확한 자문을 제공합니다. 안반장의 깨달음 팩트 폭격. 마! 1억짜리 금팔찌라 카이 욕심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신고자분처럼 정직하게 행동해야 나중에 그 돈이 내 손에 들어와도 떳떳한 기라에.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모 결국 내 인생도 힘들어지는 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패밀리넷 KFN 식구들처럼 상생소통 협력 협법사라 엔기 실천하며 살다 보모 하늘이 감동해가 100돈 넘는 복을 안 주겠나 싶심더. 깡변의 1분 법률 하시슈. 길에서 주운 물건 그냥 가지면 유죄입니다. 길에 떨어진 지갑이나 귀금속을 주인 찾아줄 생각 없이 그냥 가져가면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성립됩니다. 반드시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해야 법적 보호를 받고 나중에 소유권도 주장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법무법인 로하스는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를 위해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하입시더. 대한민국 패밀리넷. 변화하는 세상에서 길 잃지 않도록 구미아빠 안이기가 만드는 KFN이 여러분의 든든한 서핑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상생과 소통으로 뭉친 우리 패밀리 식구들과 함께 다같이 즐거운 대패 생활 즐겨보입시더.
결과로 보여주는 기라. 니도 결과 내고 싶으면 당장 대패 생활 합류해라. 팩트체크 그만 KFN 대패 생활 함께하자. 혼자 고민하면 병된다. 다음 카페로 퍼뜩 들어오나. 우리가 남이가 함께하면 무서울 게 없다. 가자. 됐다. 이게 진짜 KFN의 긍지다. 사랑한대 대한민국.